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래미안라클래시 전용 84타입 전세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전용 84타입 기준으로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괜찮은 전세 시세는 16.5억입니다. 그럼 현재 평형별 거래될 만한 전세, 월세 시세 및 실거주민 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6월 4주차 현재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은 14.5억에서 15.3억, 30평형은 16.1억, 34평형은 16.5억에서 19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 다음은 거래될 만한 월세 시세입니다. 25평형은 보증금 2억에 520만원에서 보증금 8억 5천만원에 260만원, 30평형은 보증금 2억에 600만원에서 보증금 5억에 440만원, 34평형은 보증금 12억 5천만원에 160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지하 3층까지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 공간이 진짜 넉넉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파트 관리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서 매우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층간소음을 전혀 못 느꼈습니다. 청담역에서 매우 가깝고 우선 깨끗해서 너무 좋다고 합니다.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 입지 최상, 인프라 최상, 학군 최상 이라서 거주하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